영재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뉴욕시내 공립중학교가 이천십일 년도 가을학기를 앞두고 이번 주부터 오픈하우스를 시작합니다. 뉴욕시 공립중학교는 이번 주부터 대대적인 오픈하우스와 더불어 이십이일까지 시내 각 학군별로 뉴욕시 중학교 입학 설명회를 개최합니다. 퀸즈 이십오 학군은 오는 십사일 IS 이십오 중학교에서, 삼십 학군은 십구일 IS 이공사에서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입학 설명회를 개최하고, 이십육 학군은 별도의 진학 박람회를 열지 않을 계획입니다. 뉴욕시 공립중학교의 입학 신청서는 다음 달께 각 가정에 배포되며, 십이월 사일부터 십이일까지는 중학교 영재 평가시험이, 특성화 프로그램의 입학시험과 면접시험은 이천십일 년 이월과 삼월에 예정돼 있습니다. 한편 학군별로 별도의 입학시험을 요구하는 중학교는 십이월 십일 신청서 접수를 마감하며, 학교 배정 통보는 이천십일 년 오월에 각 가정에 전달될 전망입니다.